리델퓨즈가 아무래도 보호용 소자를 취급하다 보니까 단순하게 전기차라든가 조그만 전자회로 말고도 약간 큰 거, 그러니까는 우리가 국가 전력망이라든가 아니면 대용량 공장에 들어가는 그런 보호 소자들, 아니면 그런 계전 부품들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자료에서는 그 태양광 인버터 관련된 부분하고 ESS 배터리 에너지 storage system, 이런 관련된 제품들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소개시켜드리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예전에는 전통적으로 우리가 뭐 태양광이나 뭐 이렇게 발전소 같은 데에서 오면은 대부분 AC 전원을 받아서 뭔가 처리를 하는 시스템이었거든요. 현재 예를 들어 태양광 인버터 같은 경우도 이 태양광 전압은 DC로 나오거든요. DC에서 AC로. 그 다음에 그 ESS처럼 에너지 저장 시스템도 배터리를 쓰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DC 전원을 쓴다고요. 그래서 이게 예전에는 이게 굉장히 합리적인 구조였는데 이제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고 시장이 바뀌면서 DC인데 DC끼리는 DC 변환을 하자, 이런 생각들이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태양광이나 배터리 간의 에너지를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이렇게 그냥 컨버터를 쓰는 겁니다. DC에서 DC로. 그렇게 되면 과거랑 비교했을 때 DC에서 AC로 다시 DC로, 그러니까 두 번 바뀌어야 되잖아요. 한 번, 두 번. 근데 여기서는 한 번만 바뀌면 되거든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국가 전체로 봤을 때 여기서 에너지가 한 5%, 6%만 손실이 나도 굉장히 큰 에너지 손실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새 아마 제가 아시는 교수님도 그 microgrid라고 그 가정 내 아니면 소형 건축물 아니면 아파트 같은 데서 쓸 수 있는 DC 배전반 시스템 연구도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또 방향도 알고 계시면 좀 더 이런 제품들도 눈여겨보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만약에 가정이나 건물이나 공장이나 계통에서 이런 DC 배전을 쓰는 게 있다면 어떻게 쓰냐? 우선은 태양광이 있고 각각 소형 인버터들이 있죠. 마이크로 인버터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있을 거고, 좀 사업적으로 태양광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태양광을 쭉 연결해서 고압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건물 옥상에 보면은 태양광 패널 수십 개 달아놓고 쓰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예, 그런 분들.
혹은 이제 그런 게 공장 단지가 많아서 공장별로 태양광 패널이 막 깔려 있고 이걸 혼합으로 쓸 수 있는 이런 인버터 제품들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좀 더 대규모로 발전소 단위로 태양광 단지를 이렇게 쭉 붙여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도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DC 배전반을 쓰는 어떤 계통 전원이 생각보다 가까운 미래에 있습니다. 가까운 우리 주변이나 미래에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시장이 점점, 물론 100% 통상적인 기존의 어떤 계통망을 없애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발전소는 AC가 온다고 쳐도 중간중간 권역에서는 DC 그리드나 건물 레벨에서는 micro grid 같은 게 사용이 될 수도 있다. 그게 훨씬 더 에너지 효율적이다. 알 수가 있고요. 이렇게 태양광이랑 ESS를 붙여서 하는 것들도 있네요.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전기차 시스템이랑 사실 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컨버터가 들어가고요. 기본적으로 DC-AC 인버터가 들어갑니다. 하고 사실 요거 빼면은 여기 보조 전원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계통, 이런 전원장치 쪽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도 기본적으로 전기전자 기술들이 다 들어가고 있다. 그래서 태양광 패널이 ESS 시스템이랑 이렇게 하나의 제품처럼 취급이 될 수가 있다. 이런 걸 좀 유념하시면 세상 돌아가는 걸 좀 알기 좋겠죠. 좀 더. 그래서 뭐 이거는 마이크로 인버터 관련된 내부 구조도네요. 참고하시면 되고요. 네, 이것도 제품으로 이렇게 아예 파는 것 같아요. 아, 요거는 비절연 방식이네요. 뭐 그런 게 있다고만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태양광 인버터도 이제 안에 절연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이제 복잡한 장비가 있고 좀 단순한 장비가 있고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아, 이거는 좀 대용량 태양광 패널을 DC-AC 인버터를 통해서 충전하는 방식이네요. 네, 이런 제품들. 이거는 좀 더 규모가 훨씬 큰, 약간 다배열 태양광을 이렇게 멀티로 연결해 가지고 출력을 하나의 장치로 묶어서 인버터로 올리는 좀 더 규모가 있는 시스템에서의 구조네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어떤 인버터들 혹은 다양한 태양광 인버터나 이렇게 배터리 시스템 쓰는 애들, 이런 장치들도 점점점 시장이 커지고 있고, 관련된 이런 거 개발하기 위해서는 이런 과전류, 과전압, 과열 이런 거를 보호, 그런 어떤 오 조건으로부터 전자회로를 보호하기 위한 소자들이 많이 사용될 것이다. 우리는 그런 걸 지원해 라는 거죠. 그래서 리델퓨즈가 이런 데에서는 확실히 강점이 있습니다.
근데 리델퓨즈 관계자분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리델퓨즈가요, 제품 파트명이 너무 많아요, 사실은. 그래서 시장의 브랜드 네이밍이 좀 안 좋지 않나? 약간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TDK나 뮤라다처럼 좀 더 뭔가 귀에 익은 좀 이런 걸 써야 되는데, 너무도 제품이 많아도 사실 부품을 선택하는 개발자 입장에서 좀 곤란한 점이 있거든요. 그런 걸 좀 아셨으면 좋겠네요. 여튼간에 전기차 말고도 리델퓨즈는 이런 solar 관련된 컨버터나 인버터, 혹은 배터리와 관련된 DC-DC 컨버터, DC-AC 인버터, 이런 제품들이 다 이제 시장성이 확대되어 가고 있고, 이런 전자회로를 보호하기 위한 다양한 보호용 소자, 대표적으로 퓨즈, 그 다음에 과전압 보호 소자, TVS, MOV, 아니면 thyristor, 이런 부품들을 취급을 하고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